십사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으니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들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여호수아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을 위하여 축복하고 헤브론을 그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매 헤브론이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의 기업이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좇았음이라. 헤브론의 옛 이름은 기럇 아르바라. 아르바는 아낙 사람 가운데서 가장 큰 사람이었더라. 그리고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아멘. 오인호 목사님께서 하나님의 복을 받은 인생이더라 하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해 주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 부럽습니다. 축하합니다. 오늘 이렇게 우리 존경하는 우리 한 목사님 성역 삼십 주년과 육십 또 회갑 감사 예배에 이렇게 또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게 돼서 대단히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목사님께서 저에게 이런 행사가 있고 또 설교를 하세요 하길래 사실은 이 자리에 우리 선배도 계시고 훌륭한 목사님들도 많이 계시고 또 우리 한 목사님 주변에 정말 은혜 있으신 존경받는 분들이 많은데 왜 나에게 설교를 맡겼을까 하는데 감동이 왔어요. 짧게 하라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다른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다른 이유 하나도 없고 그저 무조건 짧게 해라. 이런 그 뜨거운 감동을 받고 하여튼 짧게 은혜를 나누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그 이렇게 또 교회가 이런 귀한 자리를 마련해 주신 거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사람마다 그 이름을 거론할 때 딱 떠오르는 게 있습니다.
특징이 있잖아요. 성격상이나 혹은 어떤 업적을 통해서 각인이 될 때가 있습니다. 성경에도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다니엘 하면 기도의 사람, 요셉 하면 형통의 복을 받은 인생, 노아 하면 방주, 뭐 이렇게 떠오르는 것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한명기 목사님 하면 떠오르는 게 뭘까요? 외모적으로 말한다면 젠틀한 사람, 성격적으로 말한다면 자존심 강하지만 지극히 온유한 사람. 이럴 때 아멘 하면요, 인생이 평화로워요. 그런데 이런 거 저런 거 다 놔두고 한마디로 말한다면 오늘 설교의 제목입니다. 하나님의 복을 받은 인생이더라.
아멘.
공감하면 아멘.
아멘.
믿어지면 아멘.
아멘.
축복하면 아멘.
아멘.
한명기 목사님 딱 하면 떠오르는 게 하나님의 복을 받은 사람이더라 이 말이에요. 보세요. 목회자로서 선친께서 그 길을 걸으셨고요. 또 장인이 그 길을 걸으셨고요. 또 그 뒤를 이어서 삼십 년 동안 그 길을 은혜 가운데 걸었지요. 여기까지만 해도 복을 받은 인생 아닙니까? 아멘 좀 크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멘.